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최근 갤럭시 노트 이십, 노트 이십 울트라에 대한 스펙들이 유출이 되었죠. 물론 이 시기에 나오는 정보들은 거의 틀린 적이 없고 신뢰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유출된 정보들의 대부분은 맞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자료는 미국의 통신사 AT&T의 홍보 자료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Introducing the Samsung Galaxy Note twenty five G and Galaxy Note twenty Ultra five G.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먼저 갤럭시 노트 이십와 노트 이십 울트라 파이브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ntroducing the Samsung Galaxy Note twenty five G and Galaxy Note twenty Ultra five G.
근데 렌더링이 뭐랄까 굉장히 저렴하게 만들어진 것 같죠. 최첨단 기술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 프로세서를 탑재했으며 이 프로세서를 통해 빠른 속도로 게임을 혁신하라고 하네요.
Take power to the next level with cutting-edge technology and experience fast processor speeds to help transform your gaming, binging, and multitasking experience.
그리고 멀티태스킹과 펜의 사용, 노트니까 펜의 사용이 중요하겠죠.
New experience and Dolby resolutions on a six point nine inch Infinity O display with one hundred twenty hertz refresh rate.
육 점 구 인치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백이십 헤르츠를 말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가 가진 스펙이죠. 그런데 뒤에 나오는 갤럭시 노트 이십 일반 모델은 아무 언급이 없어요. 왜 없을까? 육 점 칠 인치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육십 헤르츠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울트라에는 다이나믹 아몰레드가 탑재되는 반면에 일반 모델에는 슈퍼 아몰레드 플러스로 이전 세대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네요.
On a six point nine inch Infinity O display,
확실히 이번에는 모델 간의 차이가 좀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refined S Pen provides more responsive writing with its incredible pen-to-paper
그리고 다음은 S펜에 대한 사용성을 말하고 있죠. 종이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S펜, 그리고 메모와 아이디어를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파워포인트로 변환할 수 있고 삼성 노트는 쉽게 이동하고 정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Convert your notes and ideas into a Microsoft Word document, PowerPoint, and more. And easily move and reorganize your documents with the more intelligent Samsung Notes. Shoot like a pro with eight K video and grab a high-definition still image from your favorite shot.
팔 케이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고 촬영 중에는 고화질 이미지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공식 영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버벅이는 것 같지 않나요? 팔 케이 비디오를 촬영하면 버벅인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건지 조금 착각이 들어요.
High-definition still image from your favorite shot.
여기서는 카메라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죠.
Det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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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ages with a high-resolution camera.
갤럭시 노트 이십 일반 모델은 육십사 메가픽셀의 카메라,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모델은 백팔 메가픽셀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디테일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스페이스 줌이 나오죠.
And use Space Zoom to capture images with incredible detail and clarity.
갤럭시 노트 이십 일반 모델은 삼십 배 줌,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모델은 오십 배 줌입니다. 이번 노트 이십 울트라에서는 백 배 줌은 볼 수 없겠네요. 그리고 대용량의 지능형 배터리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Plus, the large intelligent battery provides adaptive power for optimized battery life.
갤럭시 노트 이십 일반 모델은 사천삼백 밀리암페어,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모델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네요. 이번 모델은 두 기기의 크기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것처럼 배터리의 차이도 이전 모델과는 다르게 거의 나지 않습니다. 색상은 각각 세 가지씩 존재를 하며 갤럭시 노트 이십 일반 모델이 Mystic Green, Mystic Gray, Mystic Bronze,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모델이 Mystic Bronze, Mystic Black, Mystic White입니다.
Samsung Galaxy Note twenty, Galaxy Note twenty Ultra five G,
이전에 같이 알아본 것처럼 이번에는 확실히 노트 이십 울트라가 좋아 보입니다.
Galaxy Note twenty Ultra five G.
특히 색상도 일반 모델은 조금 어두운 색상에 가깝다면 울트라 모델은 블랙과 화이트처럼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색상이 포함되어 있어서 저는 이게 또 울트라를 선택하는 것에 대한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정확한 것은 나와보고 실물을 한번 봐야 알겠지만 이번 모델은 스펙이나 디자인이나 노트 이십 울트라가 더 끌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두 모델 중에 구매를 해야 한다면 어느 것이 더 좋을 것 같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